혹시 코리비 타볼까요? 네, 감사합니다.
언제 어디서나 흐트러짐 없는 모습. 재벌 이 세 전문 배우라는 타이틀이 괜히 생긴 게 아닌 것 같죠?
자, 이번에 복도 안 나오니까 복도로 좀 빠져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딱 이렇게 전형적인 재벌 이 세 이미지가 있잖아요. 좀 어느 정도 그래도 싱크로율이 있지 않나, 제 뭔가 비주얼 안에. 너 거짓말할 때마다
비주얼 안에 흐르는 건 귀티만이 아니었으니 바로 땀.
아 그래 했는데도 나는 아예 그냥 특히 액션 하면은 아예 그냥 옷이 다 젖어서.
유난히 땀이 많아 무더위 촬영에 고생 꽤나 했다는 희성 씨. 그가 있는 곳엔 언제나 선풍기가 필수였는데요.
진짜 수술 생각 중이야.
차고 넘치는 땀과 열기를 춤으로 발산해보는데, 아우, 어디서 냄새 안 나요? 허당 냄새? <laughs>
여기 찔리면 죽, 죽어요?
죽진 않은데
제가 그냥 좀 많이 아파요.
엉뚱한 허당미야말로 희성 씨의 반전 매력.
이렇게 보기엔 약간 도도해 보이고 이런데 실제로는 되게 허당끼도 있고 되게 애교도 많아요, 성격이 원래. 그래가지고.
이제부터는 재벌 이 세 전문 배우가 아니라 애교 전문 배우라고 불러야겠네요.
귀요미, 거기서 귀요미.